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다양한 화분들, 가성비 좋은 화분들 많이 보양 수정다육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6월 2일 영상이고요. 영상 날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기존에는 단품 위주로 한 개씩 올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4개에서 7개까지 세트 구성했고요. 제 매장에서 많이 판매되고 있는 아이들 한꺼번에 종류별로 색상별로 볼 수 있도록 저희가 구성했고요. 저희 매장 광주 광역시에 있습니다. 다양한 화분들 다육이들 많이 있으니까 구경 오시고요. 주문 아래 문자 전화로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 6월 2일 영상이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이렇게 한꺼번에 있으니까 좀 보기 불편하실 것 같은데 제가 하나씩 세트별로 펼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번호 순대로, 그리고 가격 잘 확인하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세트, 자, 이 화분은 수입 화분입니다. 제가 수입 화분은 미리 수입이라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가장 최근에 수입된 신상품이고 앞쪽 수입 마크 있습니다. 자, 안쪽 창심호도 괜찮고요. 색상은 청색 계통, 그 다음 핑크색, 이런 연한 녹색 계통 세 가지 종류 있습니다. 화분 이렇게 보시면은 실물 보시면은 아주 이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12,000원, 3개 세트 구성입니다. 이렇게 3개 세트에 12,000원이고요. 크기는 입구가 약 9cm, 자, 이렇게 종이컵 쏙 들어가고 높이 약 8cm가량입니다. 저희는 이렇게 종이컵으로 크기 비교합니다. 입구가 7cm, 높이가 7cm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했을 때 크기 잘 짐작할 수 있고, 영상 우측 하단에 보시면 제가 자료 실측해 가지고 크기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비교하시면 이 화분 사이즈 잘 짐작할 수 있고요. 또 영상에서 보시면 화분이 조금 더 크게 보입니다. 실물이 조금 작을 수 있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세트 구성 이렇게 수입 화분 3개, 판매가 12,000원입니다. 2번도 수입 화분입니다. 방금 보신 화분하고 비슷한 꽃 모양인데 이렇게 화분 자체가 볼륨감 좀 있고요. 이 화분 창신기 아주 괜찮습니다. 아래쪽 발 모양 수입 마크 있고요. 마찬가지 색상 핑크색하고 청색 계통, 그리고 연한 녹색 계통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이 화분도 수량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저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 입고된 신상품 지금 매장에서 꾸준히 판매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꽃 모양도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 화분 자체도 아주 가볍고요. 수입 화분들 요즘 품질도 많이 좋아졌고 화분 가볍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입구 8.5 정도, 종이컵에 쏙 들어갈 정도, 소품 창 심어도 괜찮을 것 같고요. 높이 약 8cm가량 됩니다. 2번 화분 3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2,000원입니다. 3번 세트는 환화분 세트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소품 환화분 공방 이름이 있고요. 환화분도 브랜드된 화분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끝마무리 깔끔하고 고급 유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색상도 이렇게 이쁩니다. 아이들 심어도 이쁘고요. 자, 이 화분 아주 작은 화분이기 때문에 콩분 수준의 작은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크기 비교하시고요. 자, 이 화분 6개 세트 구성해 가지고 27,000원. 즉 색상은 저희가 이렇게 다양한 구비하고 있지만은 저기 품절된 색상이 나오면 제가 다른 색상으로 맞춰서 배송하겠습니다. 자, 정사각형 하나분 이렇게 6개 세트, 이렇게 보시면 흰색도 있고 노란색, 핑크색, 자, 이런 군청색, 빨간색 계통, 자, 이런 보라색 계통, 이렇게 6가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입구가 약 7.2 정도, 자, 이렇게 크기 비교, 이렇게 크기 비교 가능하시고, 그리고 높이 6.7 정도, 저희가 살짝 작죠. 항공방 화분도 이렇게 쓰임새 다양하게 쓰임새 있습니다. 공방, 항공방 화분 판매가 27,000원입니다. 네 번째 수화공방의 정사각형 세트 구성입니다. 5개가 세트고요. 기본 색상 이렇게 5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핑크색, 파란색, 빨간색, 녹색, 노란색, 이렇게 5가지 색상 구성이고요. 이렇게 세트 구성하면 좋은 점이 같은 아이들 심어도 같은 다육이를 심어도 색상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느낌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공방 이름이 있고요. 자, 이렇게 세트 구성 정사각형 화분 특히 또 진열이 이렇게 진열하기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흙도 둥근 형상보다는 흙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 성장에 도움이 되고요. 수화공방 화분 이 화분 5개 세트 구성해가지고 25,000원. 크기는 입구가 7.2 정도, 그리고 높이 6.7 정도 됩니다. 세트 구성 화분들은 저희 매장에서 지금 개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낮게 구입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로 또는 문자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항공방 화분 5개 세트 25,000원입니다. 수입화분 정사각형 롱분 타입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앞쪽에 꽃이 두 송이씩 크게 붙여져 있고, 아래쪽 그리고 뒤쪽 옆면 다 보시고 안쪽도 이렇게, 자, 이 화분도 이렇게 세트로 구성했을 때 색상별로 구성하니까 아이들이 이쁘죠. 자, 이런 화분도 색상 독특하고요. 수입 마크 있습니다. 화분 자체 가볍고 또 이렇게 꽃 장식이 화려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열해도 아이들이 이쁩니다. 화분 자체적으로도 이렇게 진열해놔도 이쁜 모습 볼 수 있는 수입화분 판매가 4개 세트 해가지고 판매가 20,000원입니다. 크기는 입구가 약 9cm가량, 저희 거 살짝 크고요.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수입화분 높이는 약 10cm가량 됩니다. 크기 전체적으로 거의 같게 잘 만들었죠. 자, 4가지 색상이 있고요. 중간에 이렇게 빨리 품절되는 색상들은 제가 다른 색상으로 같이 맞춰서 배송토록 하겠습니다. 수입화분 4개 세트 판매가 20,000원입니다. 6번은 여주 롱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제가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는 인기 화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 큼지막한데 이렇게 세트 구성 제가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 화분 색상 이렇게 4가지 색상 지금 올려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일찍 품절되는 색상은 제가 다른 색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같은 색상으로 요청하셔도 제가 맞춰드리고요. 자, 이렇게 4가지 색상 있고 크기는 입구가 약 8.7 정도, 이렇게 보시면은 종이컵 쓱 들어가죠. 전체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손으로 만들기 때문에 0.5 정도 키높이 차이 발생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세트 거의 같고 높이 사이즈 괜찮죠. 높이는 약 17cm가량 0.5 정도 크기 차이 이렇게 발생하고 있으니까 감안하시고요. 여주화분 4개 세트 판매가 2만원입니다. 7번 세트는 여주 칼라 화분이고요. 보시면 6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색상들 이쁘죠. 이 화분은 저희가 지금 현재 매장에서 3,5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6개 세트 구성해서 18,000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하늘색도 있고 연두색, 자, 이런 투톤 칼라도 있고요. 자, 이런 화분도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런 소품 창 심어도 괜찮고요. 같은 아이들 심어도 다른 느낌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흰색도 있고요. 아래쪽 모습, 안쪽 소품 장식기 좋은 여주 칼라 화분 6개 세트 크기 입구 약 12cm가량, 이렇게 크기는 거의 비슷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크기는 거의 같죠. 12cm가량 되고 높이는 약 8.5 정도 됩니다. 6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8,000원입니다. 부엉이 가족 세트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큰 부엉이 2개, 그리고 작은 부엉이 이렇게 2개에서 4개 가족 세트 구성이고요. 자, 부엉이가 온갖 좋은 기운들, 재물운도 이렇게 불론다 합니다. 자, 이렇게 부엉이 자체만 해도 이렇게 진열해놔도 이쁘고요. 얼굴 위쪽에 이쁜 아이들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세트 구성해서 4개, 큰 아이, 작은 아이 2개 2개씩 해가지고 자, 22,000원인데 조금 할인해가지고 20,000원에 저희가 할인 판매하겠습니다. 자, 큰 부엉이는 입구 약 9cm가량 이렇게 얼굴 크기는 거의 같고 높이는 약 14.5 정도 되고요. 자, 작은 부엉이는 자, 얼굴이 약 7cm가량 그리고 높이 9.5 정도. 자, 이렇게 크기 비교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아이들 세트 구성해서 이쁜 아이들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부엉이 가족 세트 구성 판매가 20,000원입니다. 네, 지금 수정다육에서 다양한 화분들 세트로 구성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모양의 다른 색상들 이렇게 4개에서 6개까지 세트 구성하고 있고요. 단품도 물론 구입 가능합니다. 이렇게 단품도 문의 주시면은 번호에 가격 문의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고요. 또 지난 영상 보시면은 화분들 많이 올려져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시고 세트하고 단품 별도로 이렇게 주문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세트 9번은 건희공방 화분입니다. 건희공방은 새로운 신상품들 계속 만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작은 소품도 이렇게 신경 써서 디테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기본 색상이 마찬가지로 4가지 색상 이렇게 있고요. 자, 흰색 계통도 고급스럽습니다. 자, 안쪽 4개 세트 판매가 16,000원, 크기는 입구가 약 8.2 정도, 크기 비슷하게 잘 만들었고 이렇게 키높이도 마찬가지로 그 높이 약 8.7 정도 됩니다. 건희공방 4개 세트 판매가 16,000원입니다.
네 번은 10번은 산정공방 신상품으로 구성했습니다. 5개 세트 구성이고요. 자, 5개 다 최근에 새로 나온 신상품입니다. 이렇게 창심어도 괜찮고요. 빨간 꽃, 자, 이런 꽃 모양도 있고요. 산정공방 이런 꽃 모양들은 직접 그리기 때문에 다양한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도 이렇게 조금씩 세밀하게 신경 썼고요. 아래쪽, 그리고 위쪽도 이렇게 조금씩 다 다르죠. 자, 창을 심어도 좋고 다양한 국민 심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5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25,000원, 산정공방 신상품입니다. 크기 입구 크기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감안하시고요. 자, 이 화분도 모양이 이쁘죠. 이렇게 창 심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크기는 입구가 약 10cm, 제일 넓은 게 10cm에서 12cm가량 되고요. 자, 이렇게 세트 구성 5개입니다. 산정공방 화분들 제가 자주 올려드리고 가성비 그만큼 괜찮고 아이도 이쁩니다. 높이는 약 8에서 이 화분이 8cm가량, 그리고 이 화분은 약 10.5 정도. 자, 이렇게 크기 차이 조금씩 있죠. 산정공방 세트 화분 5개 구성해서 판매가 25,000원입니다. 11번도 산정공방 신상품으로 구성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모양도 단정하고 또 꽃그림도 이쁩니다. 자, 이 화분 이렇게 세트 6개 세트죠. 이렇게 이런 핑크 색상도 있고요. 자, 이런 하늘색 꽃그림도 새로 신상품 나왔습니다. 캐노피 좀 커진 것 같고요. 자, 이런 갈색 계통도 일일이 손으로 파낸 수작업으로 만들었고요. 자, 이 화분 세트 6개 구성해서 판매가 18,000원입니다. 자, 이런 모양도 아주 독특하고 이쁘죠. 자, 국민이 소품 심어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6개 세트 산정공방 구성했고요. 자, 이런 보라색 꽃도 있습니다. 바디 색상 이렇게 흰색하고 핑크색 있고요. 갈색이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는 입구가 약 8.2부터 시작해서 자, 이 정도 크기 이렇게 비교해 보시고요. 입구 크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높이, 캐노피는 약 8.2 정도. 자, 이 화분이 제일 낮은데, 자, 이렇게 저희가 살짝 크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정도 약 10.5 정도까지, 자, 제일 큰 화분 세트 10.5 정도 나오고, 이렇게 산정공방 6개 세트 판매가 18,000원입니다. 12번 바론공방의 소품 화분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모양 이쁘고 화려하죠. 고급 유약 사용했고요. 자, 아래쪽 발 모양 이렇게 색상 5가지 있습니다. 이런 5가지 색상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구성해서 맞춰 보내드리고요. 자, 이렇게 소품 창 심어도 이쁘겠죠. 자, 국민이 올크이드 심어도 괜찮고요. 작은 사이즈니까 감안하시고 5개 세트 구성 판매가 15,000원. 크기는 입구가 약 8.7 정도. 크기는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살짝 크고 높이는 약 6cm가량 이렇게 비교 가능합니다. 바론공방 칼라 화분 5개 세트 15,000원입니다.
이번에 13번 소아공방의 정사각형 롱분입니다. 위에서 보시면 정확한 정사각형 모양, 그리고 옆면은 날렵하죠. 소아공방 화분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화분 중에 한 종류입니다. 색상은 기본 핑크색, 녹색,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과 5가지 색상이 있고요. 저렇게 색상별로 아이들 심어도 아주 이쁩니다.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요. 자, 이 화분 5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25,000원. 크기는 입구가 약 8cm가량 보시면 이렇게 종이컵 거의 비슷하고요. 높이도 괜찮죠. 높이 약 12cm가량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아이들 심어도 괜찮고요. 소아공방 화분들 가성비도 아주 괜찮습니다. 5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25,000원입니다. 이번엔 수입 소품 화분입니다. 14번이고요. 자, 이 화분도 최근에 재입고됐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이번에 다시 재입고됐고요. 자, 이렇게 5가지 색상 이렇게 세트로 구성했습니다. 자, 일찍 품절되는 아이들 있기 때문에 제가 다른 색상으로 맞춰서 배송할 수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색상 이렇게 5가지 배송하겠습니다. 앞쪽에 이렇게 꽃장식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 모습, 그리고 뒷모습, 미니 소품 국민 신기 좋고요. 자, 수입 화분들 색상도 다양하고 화분도 가볍습니다. 자, 이 화분은 OEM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쪽 마크 있고요. 이 화분 크기 입구 약 7cm가량, 종이컵과 거의 비슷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종이컵 비슷하고 높이도 약 9cm가량 이렇게 종이컵과 비슷합니다. 키높이는 거의 같고요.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수입 소품 화분 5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수백 모양의 소품 농분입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귀여운 사이즈고요. 국민이 목대에 나시면 괜찮습니다. 색상 4가지 색상 있죠. 이렇게 4가지 칼라 맞춰서 제가 배송하고요. 자, 빨간색도 있습니다. 모양 크기 비슷하고, 자, 물려로 만들면서 크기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은 거의 일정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기본 색상 4가지, 크기는 입구가 약 8cm가량. 자, 보시면 이렇게 종이컵 살짝 큰 사이즈, 그리고 높이는 약 10.2 정도 됩니다. 종이컵과 꼭 비교하면은 이렇게 종이 사이즈 알 수 있기 때문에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화분 4개 세트 판매가 12,000원입니다. 16번 세트 바람공방의 정사각형 소품 세트입니다. 자, 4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파란색 계통, 노란색, 빨간색, 흰색. 파란색하고 흰색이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만들 때 좀 더 이렇게 크게 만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4가지 세트, 색상도 아주 화려하죠. 보시면 유약 처리, 화려한 색상 잘 처리했고요. 자, 이 화분 세트 구성 4가지, 크기는 입구 6.2 정도, 아주 작죠. 그리고 높이도 이렇게 보시면은 약 7.5 정도, 파란색하고 흰색이 조금 더 큽니다. 자, 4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2,000원입니다. 수입 소품 호리병 모양의 세트 구성 4개 세트 구성입니다. 4가지 색상이 있고요. 보시면은 이런 색상도 이쁘죠. 그리고 앞쪽에 꽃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꽃장식은 조금씩 다르고요. 아래쪽 모습, 뒤쪽 모습, 안쪽까지 보시고, 자, 이런 화분들 OEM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쪽에 OEM 마크 있습니다. 자, 이 화분 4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4,000원. 모양도 이쁘고요. 자, 색상도 이렇게 화려합니다. 자, 이 화분들 목대인 아이들 심어도 이쁠 것 같고요. 크기는 입구가 약 8.5 정도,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자, 이 부분이 들어갔기 때문에 컵이 들어가지 않지만 종이컵 살짝 크고요. 높이 약 10.2 정도, 높이도 일정하게 이렇게 잘 만들었습니다. 수입화분 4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4,000원입니다. 이번은 18번 이렇게 꽃그림이 화려한 수입화분 4개 세트 구성입니다. 색상 주황색, 녹색, 흰색, 노란색 4가지 있고요. 보시면 꽃도 이렇게 화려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래쪽. 자, 이 화분은 조금 할인 판매하겠습니다. 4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28,000원입니다. 조금 할인된 가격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수입 마크 있습니다. 4개 구성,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세트 구성할 때 또 단일 색상으로 4개 말씀하셔도 저희가 맞춰서 배송합니다. 가능한 한 색상은 저희가 맞춰서 배송하니까 미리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또 단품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자, 이런 화분들 단품으로 구입 가능하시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화면 캡처라든지 번호를 찍어서 저희한테 단품으로 구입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찾아보고 연락드리겠습니다. 자, 4개 세트 구성 판매가 28,000원, 조금 할인된 가격이고요. 자, 뒤쪽 안쪽 깊이도 꽤 있고요. 자, 크기 있고 약 9.5 정도 보시면은 이 화분 눌러서 만들 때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크기 거의 같고 높이도 보시면은 높이 약 12.5 정도 일정하게 크기 잘 만들었습니다. 수입화분 4개 세트 28,000원입니다. 19번은 4가지 색상 있는 창신기 좋은 여자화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모양도 반듯하고요. 또 눌러서 만들겠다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파란색 계통 있고 빨간색 계통, 흰색 계통이 있습니다. 세트 구성 수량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조기 품절될 수 있고요. 자, 이 화분도 저희가 매장에서는 개당 4,500원인데 세트 구성해서 16,000원에 조금 할인하겠습니다. 개당 낮게 구입 시에는 정상 가격이고요. 이렇게 4개 세트 구성할 때 조금 할인된 가격, 크기 있고 10.5 정도, 눌러서 만들겠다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고 높이도 이렇게 일정합니다. 높이는 9.7 정도. 소품 장식기 좋고요. 여자화분 가격도 괜찮습니다. 4개 세트 판매가 16,000원입니다. 20번은 수입 소품 세트입니다. 5개 이렇게 한 세트고요. 보시면 이런 색상도 있고, 자, 이런 색상, 그리고 연두색에 자, 투톤, 자, 이런 색, 또 파란색의 투톤, 이렇게 다양한 색상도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꾸준히 찾고 계시는 인기 화분이고요. 크기 있고 6.7 정도, 자, 이렇게 아주 작죠. 그리고 높이도 약 8.2 정도. 소품 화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기 작을 수 있고, 사이즈 꼭 확인하시고요. 자, 이렇게 색상 다양하지만 조기 품절되는 화분이 있으면 제가 다른 색상으로 맞춰서 보내드립니다. 자, 이 화분 수입 화분 5개 세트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수입 화분 5개 세트 구성 보시면 웃고 있는 소녀 모습이죠. 자, 이렇게 기본 바디 색상 이렇게 5가지 있습니다. 저기 품절된 색상 있으면은 제가 다른 색상으로 맞춰서 배송하고요. 자, 아래쪽 수입 마크 있고 옆면 뒷면 보시고요. 자, 이 화분도 인기 있는 이렇게 캐릭터 귀여워서 인기 있는 화분이고요. 하트 모양 색상 빨간색도 있고 노란색, 주황색 세 가지 색상이 있네요. 자, 이 화분 5개 구성해서 판매가 2만원. 크기는 입구가 약 6.7 정도. 자, 보시면 이렇게 6.7 정도 되고 높이는 8.7 정도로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습니다. 이렇게 비교해 보면 크기는 전체적으로 거의 같고요. 자, 이렇게 판매가 5개 세트 구성해서 2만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정다육에서 다양한 세트 구성 화분도 올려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종류별로 색상별로 올려드렸고요. 마음에 드신 색상 있으면 한 가지 지정해 하셔서 맞춰 드릴 수 있습니다. 미리 말씀하시면 되고요. 자, 오늘 마지막 화분 여주 화분입니다. 여주 이렇게 호리병 모양의 4개 세트 구성. 자, 이 화분도 제가 판매가 4,000원인데 4개 세트 구성이야 저거 할인 판매해서 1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4가지 색상이 이렇게 있고요. 자, 마음에 드는 색상 있으면 미리 말씀하시면 제가 가능하면 맞춰 드리고요. 자, 이렇게 이 화분은 이렇게 수지 화분이다 보니까 키높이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4개 세트 구성해서 판매가 14,000원. 이 화분은 세트 지금 몇 개 수량 구성이 몇 개 안 됩니다. 저기 품절될 수 있고요. 크기는 입구 10cm가량. 자, 이렇게 입구 크기는 거의 같은데 키높이가 약간 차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키높이는 약 11cm가량 약간 크고 작고 하기 때문에 양해해 주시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14,000원입니다. 네, 지금까지 수정다 긴 시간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다양한 화분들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